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자, 오늘 시편 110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입니다. 자, 오늘 시편 110편을 보게 되면 누구에 관한 예언의 말씀인지를 알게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예수님께서도요, 이 시편 110편 말씀을 마태복음 22장에서 인용을 하시며 바리새인들이 다윗의 자손으로 날 그 메시아가 지금 여기에 있는 예수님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대답하신, 인용하신 내용이 이 시편 110편이고요. 또 히브리서 5장에 보게 되면 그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맞다라고 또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자, 그것이 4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여러분, 멜기세덱이 누구입니까? 제사장이 처음 세워진 것은 바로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주셨을 때, 그때 아론이 첫 제사장이 되어 계속해서 아론의 계보를 따라서 제사장이 세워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 누구입니까? 언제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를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는지를 알지 못하는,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그 11조를 받을 만큼 크고 위대한 자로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을 제사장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아론의 제사장, 율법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영원한 제사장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그 사실이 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내 주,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내 주를 이야기하며 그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내 원수들이 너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바로 그 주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내 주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군요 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이 시를 쓰며 계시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자기의 연약함을 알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지금 다윗은 왕입니다. 왕의 일을 하면 할수록 불완전한 자기를 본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뢰며 교통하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겁니다. 바로 영원하신 왕. 그 왕이 오게 되면 이 이스라엘은 완전한 나라로 세워지겠구나. 하나님은 그 왕을 보내시겠구나라는 것을 알고 그분을 기다린 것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신약의 시대를 열게 하시는 때가 참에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영원한 왕, 완전한 왕으로 오셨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왕은 또 다시 오실 왕으로, 재림하실 주인으로 오심을 기다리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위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10편을 통해서 내가 아무리 왕이지만, 내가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지만, 그러나 나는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진리 앞에 설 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아직 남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로 거듭났지만 아직 남은 몸의 부활이 있습니다. 그 몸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그때 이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날이 되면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새하늘과 새 땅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주님의 얼굴과 얼굴을 맞이하게 되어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불완전함을 완전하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지는 삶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해서 기다렸던 그 신실함과 거룩함으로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1000년 전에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완전하신 그 왕을 대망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며 거룩한 교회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통하여서 하나님 온전히 그 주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교회로 나의 연약함을 알고 완전하신 주님을 의지하는 그 삶으로 거룩한 주님의 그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